지금 정치 관계 얘기를 길게 해오고 있는데 이 얘기는 안 물어볼 수가 없습니다. 최근에 남북 관계가 경색되다 못해서 이젠 절단날 분위기예요. 최근에 이제 북한 무인기 이제 문제를 가지고도 우리 국방부 장관의 해명이 있었지만 의도적으로 전략적 모호성을 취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실제로는 뭐 그런 적이 없다고 했다가 나중에는 이제 사실 여부를 확인해 줄 수 없다 이러면서 긴장이 굉장히 고조되고 있거든요.
우리나라 참 웃긴 나라 아니에요? 우리 자신, 우리나라 사람들 정말 웃긴 놈들 아니에요? 전쟁 날지도 모르는데 지금 관심에도 없어.
아니 근데 좀 너무 무서워요, 전 개인적으로. 예.
김종대 의원이 그, 그, 그쪽 전문가로서 어, 그중 정확한 얘기를 하시니까 제가 감히 뭐 그 사실관계를 얘기할 건 아닌데 제가 이해한 바에 따르면 너무나 지금 위험한 국면이죠.
네.
국방부가 아니래잖아요. 민간 그 탈북단체도 아니래잖아요.
네.
그래서 추정되는 게 정보기관이라며요. 이거 통제 안 되면 어쩔 겁니까? 북한이 견딜 수 있는 지금 임계치에 다다라 있는데 분명히 모두가 예상하지만 그렇게 해서 국지전이라든지 사변이 일어나게 되면 윤 정부는 임기를 넘어서 정권 연장까지 가능해질 겁니다. 뭐 당연히 계엄하고 전국은 얼어붙고. 근데 우리 경제는 완전히 그냥 어려워지는 게 아니죠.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아이엠에프 체험을 다시는 되새겨서는 안 된다. 아이엠에프는 외환이 비어서 극복할 수 있었던 위기지만 경제가 붕괴되면 영원히 회복이 안 된다는 거예요.
음. 네.
영원히. 예? 그 나라들의 사례를 보세요. 지금은 갈수록 첨단 기술력의 시대니까 육 개월만 뒤처져도 안 된다는 그 에이아이며 로봇이며 어? 이차 전지며 뭐 이런 첨단 산업들, 아니 내란 일어나고 외자는 다 빠져나가고 경제가 그냥 완전 붕괴 상태에 이르는데 뭐 어쩔 거예요. 그냥 그러면 우리는 그냥 태국이나 미얀마에서 헤어나오지 못한 채 앞으로 영영 살게 되는 건데, 저는 괜찮아요.
음.
최빈국의 국민으로 태어났으니까 <laughs> 뭐, 뭐 라면 어, 돌아가면 돼.
<laughs> 다시 돌아가면 돼요? <laughs>
<laughs> 근데 지금, 지금 좀 부강한 나라의 체험을 한 전체는요, 처참한 겁니다. 처참해요.
네.
그리고 아, 아, 제가 긴 얘기 못 하겠고요.
네.
이게 현실 가능한 얘기여서 그래요. 현실 가능한 얘기. 이게 우리가 오늘 이 얘기 나누고 있잖아요.
저도 그렇게 느껴집니다. 예.
모레쯤 일어날 수도 있는 일이에요. 지역 전투가. 왜? 미국은 지금 투표, 대선하느라고 정신없지 않습니까?
음.
다들 주한미군에 너무 기대하고 있는데 주한미군도 그 딱 못 믿을 건 못 돼요. 그 저 십이 십이 때 그 저 노태우가 칠사단 빼갖고 전방부대 아니에요. 그래갖고 쿠데타 하는데 미군이 속수무책이어서 나중에 사후 승인한 겁니다. 속수무책이 미군도 있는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무슨 사변 일으키면 아, 아니, 그, 그, 근데 그 얘기는 저 같은 수준의 사람이 말하기보다 이쪽 전문가들, 저도 이제 김진향 교수라든지 정말 이런 사안에 대해서 깊이 있는 분들이 우리나라에 꽤 있거든요.
네.
근데 이게 우리한테 지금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를 얘기해 줬으면 좋겠는데, 아흔아홉 번이 그래도 넘겨서 무사했다가 단 한 번만 터져도 우리나라 망하는 겁니다.
그러니까요. 네. 아니 저도 이제 이 말씀을 이제 우리 선생님한테 드리는 게 그 경의선과 동해선 남북 연결도로 폭파한 영상이 공개됐잖아요. 그게 가시적으로 봤을 때 저는 참 이게 좀 충격이었고, 왜냐하면 저는 이제 그 육일오라든가 이런 걸 보고 자라온 세대로서 남북 관계라는 게 정말로 이제 단절되고 끝나는구나 이런 느낌을 좀 받았고, 그리고 이제 보면은 그 김정은 이제 그 국무위원장이 뭐 어제도 보니까 한국이 주권을 침해하면은 물리력을 조건에 구애 없이 거침없이 사용하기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보고 정말로 그 가시적인 위기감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. 이게.
그러니까 만 원을 가진 사람과 아, 일억을 가진 사람이 주먹질을 하잖아요. 그래서 서로 코피를 흘렸어. 그 코피값이 <laughs> 얼마나 차이가 나겠어요. 더구나 북한은 잃을 게 없어요.
음.
북한은 잃을 게 없다고. 뭐 어떤 인프라도 없는 나라예요. 폭격 좀 했다고 그래서 뭐 별거 없습니다. 근데 우쿠라이나 보세요. 전 세계에서 재건하려고 그러는데 최소한 중국이나 러시아는 북한 재건에 오히려 도움 줘서 오히려 전투하고 나니까 더 나아졌네 이럴 수도 있는 거고, 또 하나 김정은이라는 사람의 생장 환경을 보면 자국민이 어떤 전투를 해서 몇천 명이 죽는다는 거에 대해서 눈 하나 깜짝할 사람이 아니에요. 그건 뭐 우리도 뭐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긴 합니다만. 그러니까 어, 가령 교전에 따른 어떤 희생이 만들어지게 되면요, 북한에 비해서 우리가 뭐 어떤 바보 같은 사람들은 우리가 가서 점령한대.
음.
무슨, 무슨 소리 하고 있습니까?
<laughs>
무슨 소리 하세요? 그러니까 우리가 얻을 피해는 그 교전으로 죽을 사람은 뭐 몇백 명 수준 혹은 몇천 명 수준일 수 있으나 전 국민이 가난해지는데, 가난해도 좋아.
음.
한 아이엠에프 때처럼 한 십 년 안에 복구가 된다면 그나마 희망을 할 때, 복구를 영원히 못해요. 영원히 못합니다. 그 기간 동안에 벌어진 일 때문에 우리가 현재까지 쥐고 있던 주요 첨단 산업이나 아주 기간 산업의 유력한 부분들은 다 해외에 뺏깁니다.
음.
다 뺏깁니다.
음.
아유, 끔찍해.
<laughs> 소스라칠 만큼 그런 상황인데, 지금까지 김갑수 선생님과 함께 재보선 이후 정국에 대해서 다양한 이야기 나눠봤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이 정국 상황에 대해서 이 의문과 답답함을 느끼는 사람들에게, 구독자 여러분들께 좀 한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.
<clears throat> 오늘은 시간 내내 한탄만 했지 않습니까?
<laughs>
그게 제가 나이 든 사람으로서 어, 조금 위로되는 말을 해야 될 의미감도 있지만 난 솔직해지고 싶어서 그래. 이 오늘 얘기한 게 다 속마음이에요.
아니 맞는 말씀이세요. 예.
근데 또 다른 각도의 소, 솔직한 말도 있는데, 진짜 방구가, 방구가 <laughs> 잦으면 그, 그 일이 납니다.
<laughs> 네.
그러니까 지금 윤 정부가 현재 보여주는 행태, 이 국가를 유지할 수준이 도저히 안 되고 여기저기서 구멍이 뻥뻥 나면서 위기로 치닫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거의 전 국민이 지금 인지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어, 절반의 희망은 아직 남아있는데 이대로 애매모호하게 국가가 추락하면서 나머지 임기를 채우는 가능성도 현재로서는 존재하지만 어, 그렇게 멀지 않은 시기에 그냥 거대한 변혁이 일어날 그 소재는 널려 있다. 이것이 어떤 힘의 응집을 어, 가져올 때 우리들이 꿈꾸는 상식적이고 정사, 정상적이면서 그래도 성장하는 나라의 희망을 저버릴 수는 없다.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. 이거는 저 그 립서비스 아닙니다.
네.
그 희망이 있다는 거는 분명한 사실이 또 있거든요. 단합된 야권과 시민의식에 충만한 어, 다수 주민들이 지금 이걸 그 아주 강한 긴장감으로 하루하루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희망이 아주 없는 게 아니죠.
네.